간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모두 올랐지만요. 오늘 시장에 우려를 줄 이슈가 좀 있습니다. 키워드는 바로 반도체 부족인데요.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인해서 포드의 미국 8월 자동차 판매량은 33%가량 줄었고요. 제너럴모터스 GM은 반도체 부족 사태로 북미 지역 생산을 대폭 축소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의 분위기에도 비슷한 기운을 감지할 수 있었죠. 첫 번째 뉴스와 함께 바로 만나보시죠. 네, 어제 자동차 관련주가 8월 완성차 판매량 하락으로 주춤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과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생산 차질로 발목이 잡힌 건데요. 어제 현대차는 1.6% 넘게 내렸고요. 기아는 2%가 넘게 내렸습니다. 부품주도 일제히 하락했는데 현대위아와 만도 모두 1% 안팎의 하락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8월 완성차 판매량이 반등하던 주가에 제동을 건 겁니다. 현대자동차, 기아, 한국GM, 쌍용자동차, 르노 삼성자동차의 지난달 합산 판매량은 54만 4,900대 정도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9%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7월에 이어서 2개월 연속 감소세였습니다. 특히 현대차는 내수에서 6.5% 감소했고요. 해외 판매 역시나 7.8% 줄었는데요. 현대차의 경우에는 올해 들어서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서 감소한 것은 이번 8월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기아는 해외 판매량이 1.4% 감소했지만 내수 판매량은 6.6% 증가해서 국내 완성차 업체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지난해보다 판매량이 증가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9월 이후에는 좀 숨통이 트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8월 내수와 수출 모두 좀 부진했지만 현대와 기아차의 미국 재고 수준이 평균보다 낮아서 반등이 기대된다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급난 역시 4분기에는 좀 해소가 될 것으로 보여서요. 국내 부품사들의 고객사 생산량 회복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모멘텀이 하나 더 있는데요. 친환경차에 대한 관심도 어느 때보다 높아서 이것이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8월 현대와 기아차의 미국 판매량은 감소했지만 친환경차 판매량은 200% 이상 증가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2025년부터 모든 제네시스 신차를 수소와 전기차로만 내놓기로 했습니다. NH투자증권 측에서는 8월 자동차 판매 감소는 공급 측면의 요인으로 구조적 문제가 아닌 것으로 판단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DB금융투자의 한 연구원도요, 국내 주요 자동차의 부품사들의 주가 하락으로 valuation 역시 글로벌 경쟁사들 대비해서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이어서 게임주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게임주 주가가 불안한 널뛰기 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작 흥행과 중국의 게임 규제 변수가 겹치면서 하루 만에 10% 이상 급등락하는 사례도 흔해졌는데요. 지난달에 기대작이죠. 블레이드 앤 소울 2를 출시한 NC소프트는 이용자들의 혹평을 받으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넷마블 역시 신작 마블 퓨처 레볼루션의 부진으로 첫날 7% 넘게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변동성이 심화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투자증권의 한 연구원은 블레이드 앤 소울 2는 과금 모델이 기존 리니지 시리즈와 크게 다르지 않았고 초기 유저들도 과도한 과금 유도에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냈다면서 초기 성과가 매우 부진한 가운데 이번 흥행 부진으로 차기 신작 성과에 대한 우려감도 생겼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반면 펄어비스의 경우에는요, 신작 출시 이후로 주가가 25% 넘게 급등했습니다. 한때 코스닥 시가총액 3위권까지 올라가기도 했는데요. 위메이드 역시 신작 미르4가 글로벌 흥행몰이에 성공한 가운데 무상증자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지난달 30일에는 상한가를 기록한 것을 비롯해서 사흘 연속 두 자릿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신작 흥행에 주목하던 게임주 분위기는 중국의 게임 규제 소식으로 한순간 뒤바뀌었습니다. 지난달 31일 중국이 청소년의 온라인 게임 시간을 주말과 휴일 하루 1시간으로 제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 중국 사업을 계획 중인 펄어비스가 이틀 연속 5% 이상 하락을 하면서 타격을 입었습니다. 반면에 중국 매출 비중이 낮은 NC소프트와 넷마블은 오히려 소폭 올랐는데요. 이번에는 중국 사업의 매출 비중에 따라서 또다시 게임주의 주가의 향방이 엇갈린 겁니다. 이처럼 게임주가 개별 이슈마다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3주간요, 개인 투자자들은 주요 게임주의 투자액을 크게 늘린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16일 이후로 개인 투자자 순매수 금액 순위를 좀 살펴보면 NC소프트가 6,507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주가 급락 이후에 저가 매수에 나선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거웠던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코스닥 시장에서는 펄어비스를 가장 많이 담기도 했는데요. 오늘도 함께 주가 흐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시장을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몇 달간 계속해서 코스닥의 시가총액 자리가 바뀌는 걸 보셨을 텐데요. 어제는 HLB의 상승세가 대단했습니다. HLB는 최근 3주 사이에 83% 넘게 상승하면서 코스닥 시가총액 2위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어제는 6% 넘게 오르면서 6만 4천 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은 6조 8천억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을 제친 건데 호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HLB는 중국의 항서제약이 세계 폐암학회에서 리보세라닙에 대한 중국 병용 임상 결과 2건을 구두 및 포스터로 발표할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리보세라닙은 HLB가 글로벌 권리를 보유한 항암제입니다. 중국에서는 항서제약이 개발과 판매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리보세라닙이 판매되면은 항서제약은 HLB에 로열티를 지급하게 됩니다. 또 베트남 바이오 업체 나노젠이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나노코박스의 승인 기대가 재료가 됐습니다. 나노코박스는 재조합 단백질 백신으로 mRNA 백신에 비해서 제조 시간은 좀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지만요. 안정성이 높아서 부작용이 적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8년부터 나노젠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HLB는 지난달 18일에 나노젠과 협약을 체결해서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를 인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HLB는 공매도 세력이 좀 시달려 왔습니다. 지난달 30일 기준으로 했을 때 HLB의 공매도 잔고 금액은 3,700억 원으로 코스닥 종목 중에 가장 많다고 합니다. 한국투자자연합회는 반공매도 운동의 대상으로 HLB를 지목하고 매수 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뉴스 만나보시죠. 최근 전기차, 2차 전지 수요 확대로 양극박 원자재인 알루미늄 가격이 상승세인 가운데 국내 주요 알루미늄 업체 주가가 급등세입니다. 나아가서 전 세계 주요 생산국인 중국의 생산 감소로 인해서 알루미늄 가격은 10년 내 최고가를 경신하는 등 파죽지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같은 알루미늄 가격 상승세는 적어도 내년까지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 남부에 위치한 광시 자치주가 이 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알루미늄과 강철의 감산을 명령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원재료를 생산하는 제련소가 온전히 풀가동되지 못하는 탓도 큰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오는 2023년까지 전 세계 알루미늄 생산량의 50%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국의 원낭성은 올 여름에 장기간의 건기로 인해서 수력 발전에 의존해왔던 전기 공급이 원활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알루미늄 생산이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전기차 배터리향 수요는 급증세입니다. 교보증권의 한 연구원은요, 2차 전지에 필수적으로 탑재되는 양극박 소재임에 따라서 전기차 시장 성장과 완벽하게 동행하는 구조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전기차향 알루미늄박 생산이 가능한 주요 업체는 글로벌 6개로 굉장히 제한적이고 환경 문제로 중국 업체의 신규 증설이 어려운 만큼 기존 사업자의 경쟁력이 지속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삼아 알루미늄의 경우에는 알루미늄박 제품 경쟁력을 바탕으로 고객사들의 해외 진출과 증설 요청이 이어지고 있어서 사업 확장을 피할 수 없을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주요 사업은 2차 전지용 알루미늄박을 제조하는 압연 사업부로 올해 2분기 기준 매출 비중은 59%이고요. 고객사는 국내 배터리 3사입니다. 또 이외 기업별로 좀 살펴보자면 최근 급등세를 보인 이 조일 알루미늄은 최근 5년 연속 영업이익 적자를 시현을 했지만요. 올해 흑자 전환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미 2차 전지와 친환경 산업 수요 대응을 위해서 올해 2분기 150억 원의 설비 투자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나금융투자 측에서는 최근 알루미늄 가격 상승세를 회사 실적의 호재로 판단을 하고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31% 넘게 오르면서 흑자 전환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또 전 세계 알루미늄 가격에 대해서는 내년까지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하나금융투자의 한 연구원은 생산량 감축 기조에 따른 수급 미스매치로 내년까지는 가격 상승세는 지속될 전망이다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을 만나보고 왔는데 오늘 증권가에서는 어떤 이 시장 이슈에 집중을 하고 있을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유안타증권의 박우경 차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차장님, 오늘 시장에서 좀 어떤 이슈를 보고 가야 될까요?
예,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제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의 그런 섹터 내에서의 그런 종목들이 좀 확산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좀 소재 업체들은 좀 고점에서 좀 조정을 받고 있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기차 시장의 알루미늄 확대에 따른 알루미늄 시장, 전기차와 연관된 그런 업종들에 대해서 주가의 상승폭이 가장 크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전기차 시장에 대한 그런 성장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당연하게 좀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걸로 좀 같고요. 그런 쪽에서 한 카테고리라고 한다면은 전기차 이제 충전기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빠르게 커지고 있는 시장이 아닌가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이미 뭐 한 이틀 전에 급속도로 이제 전기차 관련된 충전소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그 이유를 좀 저희가 좀 살펴보자라고 한다면은 앞으로 이제 충전기 시장이 이제 7배 이상으로 이제 커질 확률들이 크다. 이제 정부에서 2025년까지 50만 기 이상으로 이제 전기차 충전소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부터는 건축 허가를 받은 아파트는 주차 면수의 5% 이상 규모로 전기차 충전기를 이제 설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기에 대한 설치 의무가 이제 뭐 고속도로라든가 마트, 이제 아파트, 공공기관에서 의무적으로 설치할 수밖에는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큐가 빠르게 좀 증가되고 있는 시장이면은 저희가 자명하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에 대한 그런 사업권들을 갖고 있는 전기차 충전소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들에 대한 주가의 관심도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좀 시작될 확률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여러 가지 이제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그 종목들 중에서는 대유플러스라든가 디스플레이텍, 원익 P&E, 그다음에 에스트래픽, 이렇게 여러 가지 전기차 충전소 관련된 사업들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에스트래픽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에는 지능형 교통 시스템, smart tolling, 열차 및 신호 및 통신 등을 하는 교통 관련 SI 전문 기업으로 이제 주 사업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다차로 하이패스라든가 지능형 교통 시스템을 사업을 좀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전기차 시장으로 이제 전기차 충전소 시장으로 좀 뛰어들면서 SS 차저라는 이제 브랜드로 이제 전기차 구축 사업을 이제 하고 있는데, 보통 대형 할인마트라든가 아파트 단지, 공동주택, 고속도로 휴게소 등의 급완속 충전소를 좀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이마트라든가 뭐 이런 할인 매장을 좀 갔을 경우에 저희가 쉽게 이제 그 충전소들을 급속 급완속 이제 충전기 충전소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에스트래픽이 하는 사업의 영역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빠르게 이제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와의 제휴를 통해서 전기차 이제 구매 고객에게 충전 포인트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좀 하고 있어서 전기차가 좀 많이 판매할수록 전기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에스트래픽에 대한 이익도 빠르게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